야, 일로 와. 아, 너무 힘들어.
일로 와.
왜? 진짜?
봐.
이쪽으로.
이게 두 가지가 있어. 여기서 여기는 요쪽을 할 때는, 자, 봐봐. 내가 여기서 뭐 여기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잖아, 몸은. 그러니까 얘는 요 앞쪽을 할 때는 다 몸에 이동을 먼저 해야 돼. 근데 힘을 빼고 이동을 먼저 해야 돼. 여기까지는. 그치? 자, 얘는 그래. 이쪽은 이동을 해야 돼. 그치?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자, 나는 시작이 몸의 축을 낮춰요. 봐. 여기서, 그러니까 요렇게는 안 돼. 요렇게 본인이 지금 이래. 요렇게 하면 밀려.
응, 완전 밀려.
밀려.
아, 이러는구나.
이렇게 하면 몸이 안 왔기 때문에 그래.
아,
자, 왔어. 자, 봐. 왔어. 여기서 안 밀려.
어,
자, 몸의 축. 자, 다시 힘 빼. 이해됐어? 네. 다시 와서 힘 빼. 빼면서 여기 이 근육으로 쏙 들어감이 있어. 그 근육 속으로 들어가는 걸 그대로 하나, 힘 빼면서 둘, 봐. 와서야. 첫 번째 여기는 힘 빼면서 낮아지면서 그대로 나오지? 그치? 내 몸의 이동을 봐. 투, 투, 느낌?
아, 진짜 완전 끝내줍니다.
투, 되게 깊지?
예.
왜?
힘 빼고 낮춰줘서.
낮춰주니까 바로. 힘 빼고 툭. 둘, 셋, 나가. 다시 여기서 몸의 축. 둘, 셋, 이렇게 가야 돼. 이해됐어? 그게 여기까지는 그렇게 해야 되고, 자, 거꾸로 이제 여기 평면 여기서부터는, 자, 거리가 없잖아. 없으니까 이제 어떻게 움직이겠어? 바로 낮춰서야. 바로 올 필요도 없어. 그냥 여기서 몸부터 낮춰서 하나, 낮춰서 둘. 자, 와서 낮추면서 하나, 낮추면서 둘이야. 낮추면서 하나야. 몸 낮추면서 하나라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거를 왜 하고 있냐고. 그렇잖아? 자, 떴잖아, 다. 떴어, 안 떴어?
아, 진짜 별로다, 느낌, 그죠?
어? 선생님, 떴어, 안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어? 자, 몸의 축 낮추면서 하나. 느낌?
아, 안정적이고 되게 쾌해요.
둘, 셋.
아,
자, 이게 연습만 되잖아? 이 라인 따라서 계속 하면 되기 때문에 이게 느낌 되게 좋아. 이게 바로 낮추면서 하나, 낮추면서 하나. 몸,
어.
몸, 어? 다시 해봐. 자, 잠깐만 쉬었다가.